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위에 m 플러스 n 플러스 2개의 점이 있다. A와 B를 제외한 m 플러스 n개의 점 중에서 서로 다른 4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사각형의 개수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사각형을 만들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? 점 4개가 필요한데 점 4개 선택했다고 다 사각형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어떤 게 안 될 수 있냐면 요 중에서 몇 개? 요 중에서 3개 선택해버리면 사각형이 안 되지. 그치? 그래서 여기서는 이 밑에 있는 선분 AB 위에서는 딱 2개까지만 선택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그 위쪽에서 2개 선택하거나 아니면 이 위쪽에서 3개, 밑에서 1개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사각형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점 4개를 선택을 하기는 할 건데 이렇게 해볼 거야. 반원 부분에서 여기서 3개, 그리고 밑변 부분에서 1개 선택하거나 아니면 반원 부분에서 2개, 그 다음 AB 지름 위에서 2개 선택하는 방법. 그래서 반원 위에서 3개 선택하는 게 MC3이고요. 그 다음에 곱하기 밑에 있는 n개 중에서 1개 선택하는 게 NC1 이렇게 될 거고, 혹은 <coughs> MC2 곱하기 NC2가 되겠지. 그래서 정답은 MC3 곱하기 NC1 플러스 MC2 곱하기 NC2죠. 그런데 이거 정답에 있습니까? 1, 2, 3, 4, 5번에 없거든? 1, 2, 3, 4, 5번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전체에서 4개를 뽑았어. 전체에서 4개를 뽑은 것 중에서 몇 개를 빼는 건데, 그럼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. 그러니까 이거랑 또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겠다라는 얘기예요. 점을 총 4개 찍을 거야. 그러니까 m 플러스 n개 중에서 몇 개? 4개를 찍는 거죠. 그 중에 사각형이 안 되는 데를 해볼 건데, 하나는 뭐가 될 거냐면 요 선분 AB 위에서 4개를 뽑는 경우, NC4 하는 경우를 뺄 거고, 또 그 다음 선분 위에서 3개 뽑고 그 다음에 반원 위에서 1개 뽑는 경우, 이것도 사각형의 개수가 되겠죠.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정답은 지금 뭐가 되는 거야? 4번이 되겠네. 4번. 정답은 4번이 됩니다.